안녕하세요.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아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박지현 씨, 정말 매력 있는 사나이죠. 매력 보이입니다. 이렇게 매력이 있는 것은 박지현 씨의 그 솔직함, 꾸밈이 없는 날 것 같은 그런 매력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꾸밈 없는 매력은 지속되고 오래가죠. 자연미라는 것은 그래서 중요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자연을 좋아하는 것은 자연은 변함없이 늘 우리에게 같은 모습으로 다가오고 우리가 늘 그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그 자연의 매력에 빠져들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으로 관광도 가고 자연의 품에 안기고 싶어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역시 박지현 씨의 그 자연스러움이 박지현 씨에게로 자꾸 다가가게 하는 그런 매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역시 박지현 씨의 이렇게 매력이 많은 팬들의 공감대를 사면서 그것은 인기로 나타나고 그 인기는 표, 티켓 파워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박지현 씨, 박지현 씨. 본인 평상시에 박지현 씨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컨셉의 이미지 컷이 소개가 됐습니다. 아주 완전한 파티 A급 정장을 하고 샴페인 잔을 들고 찍은 사진, 박지현답지 않은 사진, 상반된 사진을 찍고 이 촬영에 임한 것은 바로 본인이 팬 콘서트를 하기 위한 홍보 이미지 컷을 찍은 것입니다. 즉 멤버들에게 콘서트를 초대하니 정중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한다는 그런 이미지 컨셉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박지현 씨가 12월 12일부터 13일, 아니요, 12월 13일부터 14일까지 양일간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팬 콘서트를 합니다. 요즘은 팬 사인회를 팬 콘서트로 살짝 변경해서 컨셉을 변경해서 진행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clears throat> 이 올림픽 공원 올림픽 홀은 좌석수가 한 3,200석 정도 됩니다. 3,200석 정도 되는데 이틀에 걸쳐서 콘서트를 하기 때문에 약 6,000명 정도가 이 콘서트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이 이틀 동안 진행되는 콘서트 6,000석 전체가 5분 만에 매진이 됐다 그럽니다. 굉장히 또 이 또한 티켓 예매율이 굉장히 피케팅에 가깝게 진행이 됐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또한 12월 12일이 박지현 씨 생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생일을 맞아서 이 시점과 시기를 맞춰서 팬 콘서트가 진행이 되니까 팬들도 여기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박지현 씨는 미스터 트롯 2 선에 선발된 이후 여러 예능에서 활약을 했습니다. 역시 박지현 씨의 그 순수함이 예능에 출연할 때마다 빵빵 터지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터지기 시작한 것은 나 혼자 산다, 마이턴, 최근 진행되고 있는 길치라도 괜찮아, 또 미스터 트롯이 선발되고 나서 바로 진행됐던 트랄랄라 유랑단 등 박지현 씨는 노래도 잘하고 그 순수한 멋이 <clears throat> 예능으로 확산되면서 확장되면서 더 많은 인기를 얻기 시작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역시 길치라도 괜찮아 토요일 날 방송이 됩니다. ENA에서 8시, 7시 50분경 방송이 되는데 지금 이번 주에는 지난번 대만 여행을 마치고 이제 국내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역시 국내로 돌아와서 대만에서 그 길치라도 괜찮아에서 여행 가이드로서 용기를 얻어가지고 국내에서 나만 따라오면 된다고 큰 소리를 빵빵 치고 간 곳이 바로 충북 단양 절벽이고 정말 에메랄드빛 그 낙동강을 비롯해서 자연 경관이 정말 대한민국에서 단양 팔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근사한 이곳에 가서 짚라인을 타게 되는데 자신감 뿜뿜하던 박지현이 짚라인 앞에서 주저앉고 마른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짚라인을 타면 한국의 스위스라고 불리우는 이 숨은 보석 단양 팔경을 볼 수 있는데 과연 박지현 씨는 여기서 짚라인을 탈지 안 탈지, 안 타면 안 되죠. 예능 컨셉이고 예능에서 만든 스케줄이기 때문에 아마 소리를 지르든 눈을 감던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탈 것 같습니다. 대만 여행에서 얻었던 그 자신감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리는 것은 아닌지 기대됩니다.
이제 나만 믿고 따라오세요 라는 그 자신감이 다시 살아날지 뭉그러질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반면에 여기에 같이 출연하고 있는 김용빈 씨는 목포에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길치라도 좋아해 처음 공식적으로 등장하는 것 같은데 역시 김용빈 씨는 박지현 씨의 고향 목포로 가는 것 같습니다. 이 목포는 정말 매력 있는 도시죠. 근대문화 유산이 또 살아있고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일본으로부터 들어오는 그 문물을 받아들인 것이기 때문에 근대문화유산이 남아있고 그 항구의 정치가 그대로 살아 움직이는 정말 여행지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이죠. 특히 먹거리, 미식 문화가 워낙 발전된 곳이라서 목포의 음식은 많은 사람들을 정말 죽여줍니다. 아이들 말대로 죽여줍니다. 목포의 구미 투어, 즉 9가지 맛을 투어하는 그런 식당을 투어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길치라도 괜찮아가 대만 여행에 이어서 국내 여행으로 옮겨와서 박지현은 단양, 충북 단양 팔경으로, 또 김용빈 씨는 워낙 길치기 때문에 외국 여행은 일찌감치 포기를 한 것 같습니다. 두려움이 많고 너무너무 소심해서 도전의식이 약한 김용빈 씨는 외국 여행은 포기하고 국내 여행에 도전을 하는데 국내 여행에서도 굉장히 버벅거리는가 봅니다. 어쨌든 토요일 날 방송되는 ENA에서 방송되는 길치라도 괜찮아 기대됩니다.